근데 이거를 조사를 하신 분이 계세요. 그냥 서버를 아예 정리를 싹! 예. 뭐, 이게 이제 날짜 기준을 좀 봐야 되는데, 이천십팔 년 일월 십팔일 기준에 여러분들, 예. 자, 백호 서버입니다. 삼백오십구. 이 뒤에 플러스는 읽지 않을게요. 삼백오십구 페이지가 있고요. 육이전 페이지입니다. 이게. 어, 이게, 그러니까 왼쪽이 물품, 오른쪽이 용병인데, 예, 용병은 읽지 않을게요. 그냥 물품만 읽을게요. 예. 백호 삼백오십구, 주작 삼백이십사, 현무 이백이십이, 역시나 청룡이 그 다음 백육십팔. 역시나 여기가 확실히, 그러니까 육이전 페이지를 보면은 확실히 사람의 그 인원수를 좀 약간 파악할 수 있거든요. 예. 예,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봉황 서버가 백십이. 예, 역시나 뭐 그 약간의 그 뇌피셜이 좀 맞는 것 같은, 맞는 것 같아요. 백호, 주작, 현무, 청룡, 봉황까지는 맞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제 단군 백구, 그 다음에 비호가 구십. 저는 비호가 단군보다 많을 줄 알았는데 단군이 더 많네요. 예. 그리고 이제 비호, 그 다음에 세종 팔십팔, 그 다음에 신구 육십팔, 해태가 육십육, 태극이 육십일, 화랑이 오십칠, 태왕이 사십오. 예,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 정도면 도낀 개낀이라고? 백호 육이전 렉 걸린다고요? 아, 웅유님 어서오세요. 예. 첫 번째, 저자도 대충 살펴보니까 저순으로, 저순으로 사람이 많더라고요. 두 번째, 서버 이전할 때 참고하세요. 세 번째, 이천십팔 년 일월 십팔일 공공, 공공 시 삼십 분에 확인하였습니다. 예, 태왕 서버의 프로스트였습니다. 뿅! 예, 아유, 감사합니다. 프로스트님. 예. 맞나? 어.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아, 댓글을 좀 볼까요? 예. 꿀정보군요. 언제 봐도 놀라운 은근 사람이 많은 봉황 서버. 예, 봉황 서버 사람 많은 것 같아요. 저는 만약에 다음에, 만약에 저는 기회가 되면 봉황 서버로 갈까 생각 중입니다. 예. 이제, 이제 봉황 서버 유저분들이, 어? 혹여나 이제. 근데 원래 대부분 싫어하시더라고. 어, 자기 서버 오시는 거를. 왜냐면 이제, 어, 저기도 좀 계시네요. 예, 오지 말라고. 예. 아니, 왜 오지 마요? 아니, 잠깐만. 왜 오지 말라는 거야? 아니, 뭐 같이 좀, 같이, 같이 좀, 같이 좀 살아요. 예? 갸스끼네요. 뭐, 다음 내용도 있습니다. 예, 서버 이동, 그거 하면 뭐하냐? 어, 라는 글인데, 여기 보시면 도띠 사십삼 다시 일 번이에요. 예, 도띠 사십삼 다시 일 번. 이런 캐릭터가 사십세 개나 있다는 건가? 그러니까 도띠 일 다시 일, 도띠 일 다시 이, 도띠 일 다시 삼. 이게 뭐 쭉쭉쭉 이어지다가 아, 도띠 사십삼 다시 일까지 요건가? 어? 저게 뭐 하는 거니고? 그러니까 이제 뭐 약초 클라 아닐까요? 약초 클라? 그러니까 사십세 개 캐릭터가 있다는 거지. 음. 아, 재경님 어서오세요. 예, 아, 죄송합니다. 예. 뭐 그런 거 아닐까? 계속 늘어나는 것 같다, 저것들. 어휴, 솔직히 사클라부터는 도형 아님? 다 깜빵 쳐넣으면 오늘도 원클루전은 이렇게 징징대 봅니다. 예. 다 깜빵을 쳐넣으라고 합니다. 예. 저건 캐상노로 보이긴 하는데 진심 채지클라 보고 있으면 개빡치는 거 인정. 작업장 유저가 더 늘어나는 거죠. 클라 늘어날수록 수익이 더 느는데 접속 가능하면 다 쑤셔넣는 게 작업장 유저죠. 이제 작업장 반 유저, 작업장 반 유저 반 될 듯. 헐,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뭔가 진짜, 어? 뭔가 불안하네. 어. 이거 채집이 아니라, 아, 캐생노일 수도 있겠다고? 아, 캐릭터 생성노가다? 음. 그러니까 캐생노라고 하면 모르시는 분들이 말씀드릴게요. 캐생노라고 하면은 캐릭터 생성 노가다라고 해서 줄여서 캐생노라고 하는데, 캐릭터를 생산하고 일정 퀘스트까지 깨요. 그러면 이제 퀘스트를 깨면 보상을 받아요. 거기에 있는 보상이 이제 한 얼마 정도 이득을 취하면 이제 그 돈을 하고 이제 그냥 그 캐릭터 삭제하고 다시 만들고 또 그렇게. 도띠 노가다 아닌가, 아니냐고? 어, 그러게. 도띠가, 도띠라고 보니까 뭐 도띠 노가다인 것 같아요. 근데 도띠는 류트 아닌가요? 아, 도띠 제조! 아, 그렇구나. 옛날엔 돈이 됐다고요? 지금은 잘 안 돼요? 인데 혹시 여기서 당군 서버 이전하신 분들 계십니까? 예, 당군 서버. 응? 당군 서버 이전하신 분 계십니까? 한번 보시, 봅시다. 예. 명패 삼 점 팔, 삼 점 구. 좀 괜찮게 싼 편인가? 싼 편은 아니고 그냥 싼 편인가? 우리 주작서 명패가 사 점 오 정도 하나요? 아, 되게 싼 편인가? <laughs> 잠깐만. 사 점 이 정도 하지? 사 점 이. 되게 싼 편 아니야? 어. 그리고 신수석상 다른 종류 석상보다 약간 저렴할 수 있어요. 백오십 석상이 십사에서 십오, 이백 석상이 십팔에서 이십. 신수석상은 다 비스무리한 것 같아. 어. 살짝 비스무리한 것 같은데? 어, 뭐가 있을까? 적창 사에서 오. 어, 또 뭐가 있을까? 한빈검 이억에서 삼억. 용감무탁 일 점 오에서 이억. 좀 많이, 좀, 무기들을 좀 보자. 천왕검 오십삼에서 오십칠억, 천왕비 오십오에서 오십칠억, 천왕구 오십이억, 천왕주 오십삼억, 일기뿌리 이십일억에서 이십사억, 고기뿌리 이십칠억에서 이십구억. 와, 따 고기뿌리 비싸다, 여기. 응? 주작 서버가 이십오억 하지 않습니까?
음, 그 다음에 또 보면은 다 같이 공감할 수 있는 때를 좀 볼게요. 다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고담셋? 고구려 태투가 이 점 오, 고구려 태갑이 오 점 오, 고타, 고가, 고태갑투가 칠 점 오에서 육 점 오, 손병이 사 점 육, 사 점 팔, 귀서가 이 점 이에서 이억, 권능 일 점 오, 봉기부 일 점 육, 기근 육백에서 육백오십. 아따 기근 비싸다. 백호근원도 비싸다. 죽은 팔백오십, 구백? 예? 뭐야? 겁나 비싸 여기. 어. 환원, 흉원 이백이십, 이백삼십. 어딜 가나 흉원은 참 싸. 유명개성 얼마야? 이백에서 이백이십. 그냥, 그냥 꺼이꺼이하다. 그냥. 그리고 이번에 세종 서버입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세종 서버인데, 세종 서버 하시는 분 계십니까? 예. 세종 서버 그냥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 예, 유명개석 이백이십에서 이백삼십이고, 흉수회원은 이백이십에서 이백삼십, 혼외결정 육백팔십, 칠백이십, 뭐, 깐용병 시세 영 점 팔에서 영 점 사 정도. 예, 인도 용병 쪽은 여기서 약간 천만 원 더 증가. 어, 용감무기 영 점 팔에서 일 점 이억 선. 아, 비싸다. 용감무기. 어. 백호장갑, 청룡장갑 삼, 삼억. 명패 사 점 일에서 사 점 오. 주작기디 십삼에서 십팔. 풀미스 삼십삼에서 삼십육. 왔다 갔다 하고. 봉돌 영 점 구, 영, 일, 일억. 봉인에서 일억, 일 점 일. 정령 이 점 이, 이 점 오. 해갑 일 점 영에서 일 점 삼? 와, 해갑 개싼데? 역시 근데 시-, 이게 시골 서-, 이게 사람 없는 서버가 약간 해갑이 되게 싸더라. 어? 해갑이 겁나 싸. 해갑 맞추잖아. 그러면은 비싸다고? 아니 있잖아. 해갑을, 이게 해갑이 싸잖아, 여러분들. 그러면 초보분들이 확실히 몰이사냥할 때 있잖아. 아, 물론 만약에 돈이 구하기 힘들겠는데 몰이사냥할 때 확실히 그 낄 사람이 없다고? 그러니까 어른 나무까지는 진짜 확 빠르게 진출이 가능할 것 같아. 해갑 끼고 패시브 레벨 높으면 크리슈나까지도 되니까. 음. 해갑을 노려서 사냥터 티어 확 올려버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태투 일 점 영. 태투는 뭐 다를 건 없는데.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내용 볼까요? 아, 이것도 또 이제 시세 얘기네. 어, 이번엔 또 청룡 서버예요. 요번에 청룡 서버 많이들 가시지 않아요? 어, 청룡 서버는, 청룡 서버 좀 볼게요. 예, 고깃불 이십이에서 이십삼억. 청룡 서버는 고깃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싸 또? 응? 태, 태투 영 점 팔에서 영 점 구. 목장 칠억, 공장 백십억. 목장 칠억? 악령 일 점 팔, 해갑 일 점 팔. 어, 백호 주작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 서, 그 시세가. 부창 칠억 비슷하네. 비슷하네. 미갑투 십일에서 십이억. 어, 살짝 좀 비싸네. 사두 영 점 사, 영 점 오. 시세 괜찮은데? 어. 유명계 얼마야? 유명계는 없네? 유명계는 안 나와있네요. 청룡 서버 유명계는 모르겠어요. 안 적혀져가지고. 백오십에 백육십? 청룡 서버? 조금 그 시기긴 하네. 어. 유명계 백오십오에서 써있다고? 아, 명계서? 아, 진짜? 아, 써있네. 예. <laughs> 어, 명계서 백오십에 백육십, 흉원 이백에서 이백십, 환원 삼백, 까뇨면 삼천오백. 어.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현 시각 백호 서버 육 위전. 예. 주말 끝나고 일월 이십일일 백호 서버 육 위전인 것 같아요. 예. 이, 여기가 좀 막혀가지고, 어? 약 몇 분 동안이나 못 나갔다고 했던 매다. 예, 백호 서버. 서버 이전을 해도 백호 서버는 그대로 같아요. 예. 여기만 막힌 게 아니라고? 움직이지를 못한다고? 귀한 부적을 이렇게 판다고? 어디? 어디 귀한 부적 이렇게 판대? 소환해드려요 오백만원. <laughs> 귀한 광주 이렇게 팝니다. <laughs> 와, 진짜 개 대박이다 진짜. 나가고 싶어요. 칭하이 이동주문서 일천만원 팝니다. 와, 그러면서 여기서 입구 막고 있는 거 봐, 이분. 실화? 야, 이분 여기서 클릭하시면 나갈 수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이동주문서 천만원에 팔고 계시는 클라스. 광주 이렇게 팔고 그대로 계속 팔고 계시고, 와, 일부러 길막하고 있다고? 쩐다. 개웃기네, 진짜. 있잖아. 원래 여러분들 그거 기억나죠? 작년 유월달인가 구월달에 여기, 원래 여기서 있잖아. 그걸 틀 수 있었잖아. 좌판을 켤 수 있었지. 근데 여기서 이런 것 때문에 좌판을 이제 못 키게 했었단 말이야?
좌판을 못 키게 해놔도 이런 문제가 또 발생하네. 사람이 확실히 많이 늘은 것 같아요. 예. 뭐 저는 흥하니까 일단 좋은데 빨리 많은 사람들이 서버 이전 해가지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번에 신청한 사람 모두 다 이전이 되기 때문에 그 그게 아니잖아요. 이제 당첨제가 아니고 어? 우선 그 뭐야 이백만 이백 명의 그 제한이 아니라 이제 모두 다 해주잖아. 에이케이가 이제 완전 열일하는 것 같은데 에이케이 어 고생 되게 하실 것 같아요.